임진왜란 때 칠백의병이 장렬하게 숨진 칠백의총이 보수 정화됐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치사를 통해 요즘 어떤 사람은 향토 예비군을 없애겠다는 등의 소리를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국민의 단계를 어지럽히고 국력배양에 역행하는 말이나 행동은 그 동기가 어디 있든 간에 역사의 준엄한 심판을 면할 수 없는 망국의 정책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또한 지금 우리나라 형편은 임진왜란 때와 비슷한 점이 많다고 주장하고, 북한 괴뢰 만행을 분쇄하고 이 땅에 평화와 번영을 이룩하고 국토를 통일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국력을 기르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임진왜란 당시 유림 학생, 지식인, 농민들로 구성된 칠백 명 의병들은 국난을 타개하는 향토방위의 정신으로 금산벌에서 왜적과 맞싸우다 장렬하게 숨졌는데, 이들은 오늘의 향토 예비군과 비교됩니다. 칠백의사들의 무덤인 칠백의총은 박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이번에 보수 정화됐습니다. 해군사관학교 제이십오 기 졸업식이 거행됐습니다. 경상남도 진해 옥포만 안에 있는 해군사관학교 연병장에서 베풀어진 이날 졸업식에서 영예 대통령상은 진해고등학교를 나온 김성만 소위가, 국무총리상은 이관섭 소위, 국방부 장관상은 송호한 소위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식에 참석한 박 대통령은 유시를 통해 지금 북한 괴뢰는 모든 전쟁 준비를 끝내고 호시탐탐 남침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고 경고하고, 북한 괴뢰는 바다를 통한 간첩 침투를 계속해왔지만은 이것이 우리 해군과 예비군의 철통 같은 방어로 어렵게 되자 당황하는 기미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